제가 지금 행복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데 10점 만점이라면 저는 거의 8, 9점 줄 거거든요. 내일 뭐 입지? 이런 고민이 없는 거죠. 안녕하세요. 즐거운 김꺾고입니다. 앞전 영상이 길이가 너무 길어져가지고 2부까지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지난번 영상의 내용은 30년 뒤에 내가 2024년으로 과거 시간여행을 왔다면 어떤 선택을 후회하고 바꾸고 싶을까? 그런 관점으로 한번 생각해보자, 이런 주제의 영상이었어요. 신체적인 건강 <laughs> 측면에서 어떤 선택들을 할 것인가, 저는 어떤 선택을 그래서 바꿔보았다, 이런 거를 이제 공유를 해드렸고요. 2부에서는 이제 정신건강에 관련된 측면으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몸은 엄청 건강한데 정신적으로 불행하다고 스스로 느끼고 있다거나 뭐 우울증에 걸렸다거나 그 또한 또 행복은 아닐 수 있잖아요. 정신건강을 위해서 해볼 수 있는 좋은 선택들 제가 하고 있는 거를 <laughs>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뭐 실천하고 계신 게 있다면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은 저도 따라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다른 분들에게도 서로서로 동기부여나 좋은 영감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뭐 어떤 선택을 했을 때 정신건강이 행복한가, 요거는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기준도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본인이 곰곰이 자아탐구를 해보셔야 될 거예요. 저를 잘 관찰을 해보니까 저는 낭비하는 걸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아까워하는 거죠. 내가 살면서 조금이라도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뭘까? 회사에서 손을 자주 닦다 보니까 사용하는 휴지 이게 낭비된다는 그 생각이 스트레스를 주더라고요. 불편한 거죠. 저는 낭비가 싫으니까. 주방에 보면 이렇게 고리 달려서 걸 수 있는 수건 있잖아요. 수건. 챙겨가서 수건에 닦는다? 너무 <laughs> 행복한 거예요. 그동안 버렸던 이 손을 닦느라고 사용했던 휴지의 양을 생각이 나면서 아, 내가 이만큼을 절약했다. 너무 행복한 거죠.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제 저의 정신건강에 행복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하나 둘씩 늘려가기 시작했어요. 하루 24시간 중에 거의 절반을 회사를 위해서 내가 시간을 보내는데 복장이 불편하다? 정신건강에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바꿔야겠다. 여자들의 그 속옷은 보면은 그 사타구니 부분이 되게 찡겨요. 그 고무줄 밴드가 있어서 우리 림프관이나 이런 게 혈액순환이 있어야 되는데 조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자용 드로즈를 샀었어요. 너무 불편한 거예요. 말려 올라가고 남자 거를 그럼 입어봐야겠다. 체험해보자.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나한테. 샀는데 웬걸 너무 편한 거예요. 그 속옷 사이즈도 엑스라지, 라지 이런 거를 이제 입어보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도 꼭, <laughs> 꼭 시도해보세요. 나에게 꼭 맞는 사이즈의 속옷을 입어야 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시고 남자 거 살 거면은 라지, 여자 거라면 X-large, 뭐 2X 라지도 좋아요. 흘러내릴까 봐 큰 걸 안 사시는 거잖아요. 속옷은 그렇지 않아요. 정말 편안하게 잘 맞고요. 너무 쾌적하고 행복합니다. 외출복은 밴딩이 들어간 정장, 정말 손색이 없어요. 그냥 정장 바지 같은 걸로 보이거든요. 니트는 소재가 중요하거든요. 따가워서 못 입는 옷은 그냥 입을 때마다 기분이 나쁜 거예요. 하루 종일 기분이 나쁜 거죠. 잠옷을 입은 거 마냥 편안하다, 이런 니트. 거의 이제 니트는 무조건 오프라인으로 사고요. 광장시장을 자주 가요. 구제시장 쪽인데 중고 제품은 아니고 약간 도매처럼 파는 거죠. 실제 만져보고 정말 부드러운 3만 원짜리 니트 이런 거 득템할 수 있고요. 저는 이제 코스 매장을 많이 가는데 거기에서 이제 다 입어보셔야 돼요. 알파카, 모헤어 소재 이런 거 진짜 따끔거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말고 이제 인터넷 보고 사면은 100% 뭐라고 했는데도 따가워요. 입었을 때 되게 면티 같은 느낌의 이제 니트들이 있거든요. 격식도 차리면서 편한 옷. 하루 종일 옷이 편안하니까 정신 건강에 좋더라. 보통 사람들은 사무실에서 편안한 슬리퍼로 갈아 신으시잖아요. 붓기가 이제 있어서 사이즈가 달라져요. 그래서 막 볼이 터질 것 같다든지 엄청 불편한 거죠. 그래서 출근할 때부터 그냥 슬리퍼를 신고 다니고 겨울철에도 저는 거의 365일 신는다고 알고 계시면 돼요. 발은 항상 따뜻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슬리퍼를 신을 때는 양말을 두세 개를 신어요. 양말도 여러분 너무 타이트한 거 신으시면 안 돼요. 혈액순환에 방해를 주기 때문에 벌렁하게 이렇게 신어주셔야 돼요. 양말도. 그리고 손톱은 짧은 게 제 정신건강에 좋아요. 제가 예전에는 막 네일 아트도 받으러 다녔었던 시절도 있었죠. 응급으로 제가 막 병원에 실려갈 경우에 수술 바로 못 들어가는 거 알죠? 위급 상황에서 절대 저에게 좋은 <laughs> 선택은 아닌 거죠. 근데 어떤 분들은 내 정신건강에 난 여기 예쁘게 꾸미는 게 난 행복하다라고 하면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으신 건데 저 같은 경우는 미래에 내가 과거로 돌아온다면 안 할 것 같은 거예요. 항상 손톱을 짧게 잘라요. 풀 메이크업을 정성 들이고 공들여서 했을 때의 내 정신적 만족감이 거의 제로에 가까워요. 그래서 화장에 걸리는 시간은 정말 길면 한 10분. 회사에 갈 때 뭐 입을까? 요것도 하나의 되게 고민이잖아요. 그 계절에 월요일은 이 옷, 화요일은 이 옷, 그냥 정해져 있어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의 코디 세트가 10세트가 있다. 고민이 없어요. 그냥 월요일은 그 옷이야. 그냥 화요일은 이 옷이고 내일 뭐 입지? 이런 고민이 없는 거죠. 출퇴근길이 운전하면서 그 왕복으로 하면 2시간가량 걸려요. 제가 주로 하던 게 뭐 음악을 듣거나 좋아하는 영상 같은 거를 보거나 전화통화를 하거나 이랬었거든요. 좀 뭐라 그럴까? 약간 낭비되는 시간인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진짜로 말 그대로 킬링 타임이 2시간이 매일매일 있는 거예요. 일주일로 치면은 10시간이 날아가는 거죠. 이 시간을 미래에 내가 좋아할 어떤 시간으로 만들어 보려면 독서는 운전길에는 못하니까 책을 가지고 뭔가 토론을 하는 그런 영상이라든지 좋은 책을 소개해주는 영상이라든지 급하진 않지만 중요한 일에 해당되는 컨텐츠를 골라서 이제 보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 책도 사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안 쓰던 플래너도 이제 사가지고 딱 식탁에 앉아서 딱 식탁등 딱 켜놓고 더 생각할 시간도 많아지고 엄청 건설적으로 되는 거예요. 그 외에도 이제 다양하게 사소하게라도 내가 조금이라도 이제 행복감을 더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됐다는 점에서 되게 요즘에 이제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정신건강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점 같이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영감을 드렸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할게요.